니네 세이지 자세히 보면 존나 귀엽지 않음? 아니 그 세이지는 그 티 어디시라고요?
아이.
다이아 이요? 마침 저도 방금 다이아 이 찍었는데. 내가 처음에 세이지 캐릭터만 보고 좀 귀엽다고 했었잖아요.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될까? 이게 설마 혹시 운명? 어, 좋다고요? 저도 좋아해요. 인연이라면 다음 판에 돌려서 만나지 않을까요, 팀으로? 아니 근데 진짜 만나버렸는데? 바로 돌리지 마라, 나 만난다. 니네 세이지 자세히 보면 존나 귀엽지 않음?
재장전
아닌가? 내가 좀 이상한가? 내가 실수한다. 뭐야? 어, 얘네 뭐야, 대회 아닌데? 아 뭐야 뒤에!
스파이크가
어 근데 인정. 잘 쏜다 얘. 램프 램프. 와, 얘 세이지 존나 잘한다. 세이지님 티 어디세요?
재장전 중. 깨라는 걸 기억해.
아이.
어? 뭐라고요 뭐라고요? 안, 마이크가 좀 작아가지고.
아, 몇 명 잡고 와요? 몇 명 잡고 와요?
아 잠시만 말하고 있잖아요 레나님. 지금 대화 중이잖아요.
아, 예, 아,
그, 세이지님 그 티 어디시라고요?
다이.
다이아 이요? 마침 저도 방금 다이아 이 찍었는데. 혹시 뒤, 뒤, 아, 일단 보여드릴게요 멋진 모습. 혹시 그냥 궁금해서 그냥 궁금해서 그런 건데 혹시 솔큐신가요? 혹시 그냥 궁금해가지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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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솔크하고 있습니다.
아 보는 아 당신 말고요 깨깨깨 이 새끼가.
아, 아, 예, 아, 예.
어 들어오네. 세이저님 세이저님 히 힐인데 감사합니다.
바다.
로탄 비반.
세이저님 제가 제가 총 드릴게요.
필,
오케이. <laughs> 나나나나나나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어.
필, 통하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 이거 합 진짜 지, 지렸다 세이지님 진짜. 와 이게 팀이지. 이거 구슬 드릴게요. 내가 처음에 세이지 캐릭터만 보고 좀 귀엽다고 했었잖아요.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될까? 이게 설마 혹시 운명?
선배님.
엘보 간 거 몰라요? 엘보 간 거 같은데?
나이스, 나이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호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일로 오겠지 뭐. 한 발 컷! 한 발 컷! 한 발 컷!
아, 몰라요?
아!
호카?
나이스!
엘보텔. 아, 엘보텔, 엘보텔. 엘보텔이야?
오케이. 오케이. 세이지 제가 엘보 볼게요. 그 자유롭게 플레이하세요. 제가 엘보 봐드릴게요.
스파이크 설치.
아, 죄송해요, 아다리 와! <laughs> 구독 좀. 저기 그 세이지님, 한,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어 좋다고요? 저도 좋아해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?
아,
아, 아니라고요? 그 세이지 혹시 그냥 실례가 안 된다면 그 혹시 혹시 그 아 실례예요? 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 질문 하나만 해도 되나요? 그 좀 무례일 수도 있는데 혹시 연세가 혹시 어떻게 되시는지.
저는 스물여섯입니다.
<laughs> 아니 왜 자꾸 왜 자꾸 네가 대답하냐고.
프로, 아,
형, 저는 저는 열일곱 살.
아,
아니 열일 잠깐만 열일곱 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통화네, 통화네.
비지점 스파이크 발견.
다시
나는 마샬.
바꿨어요.
나이스. 세이지님 권총 사드릴까요? 갚아서 사실래요?
아니.
형 싫대잖아.
도와줄 사람? 아니.
야 씨마 가져와 개새끼야.
놀라워.
가져와.
충전 중. 밟아버려. 치유해줄게. 시야를 훔치겠어. 재장전 중.
음악 속 있는 것 같은데?
파티는 끝났어.
나이스. 아,
재장전 중.
사이트 둘, 사이트 셋, 셋, 셋.
어 씨발.
어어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보름님. 보름님 아까 제가 혹시 질문했던 그 답변 가능한가요 혹시?
어디 한번 잡아보라고 해.
그냥 네. 먼저 말하라고요? 저요? 아, 저 군, 군필 스물네 살입니다.
총 좋은데?
다녀왔어요. 저돈데요?
저지예요, 저지.
어? 왜 자꾸 저를 쳐다보시죠?
후퇴.
<laughs> 부끄러워하긴. 부끄럽구만. 제가 보름내 이제 마지막 라운드이기 때문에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 인연이라면 다음 판에 돌려서 만나지 않을까요, 팀으로. 그 레이나님 자꾸 시동 걸지 마세요, 마이크 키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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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들어갈 타이밍 잡고 있었.
<laughs> 자꾸 그 님 콧방구 소리 계속 들렸거든요. 그 자, 시, 들어갈 타이밍 재지 마세요.
아, 예, 죄송합니다, 죄송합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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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. 네.
저도 돌릴까요?
마이크 키고 아 그쪽도 돌리세요, 돌리세요.
아, 예.
<laughs> 씨발 존나 무섭다. 나 한 발, 나 한 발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레이나님 친추 좀 받아주세요.
아, 예. 아, 아쉽네요.
님들 자, 님들 잠시만요. 잠시 하면 하면 잠시만 돌릴게요.
아, 아, 예? 아, 예.
어? 먼저 갈게.
시야 차단.
아! 혹시 했다! 진짜! 아, 씨발 저거 족같아 진짜.
망칠 곳은
나이스. 레이즈님, 아, 레, 아 세이지님 인연이 있다면 팀으로 만날 겁니다.
공격팀 승리. 우린 계속 전진할 거야.
바이.
바이. 안 돌린다, 안 돌린다. 어, 돌린다, 돌린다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보름, 아, 보름님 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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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이슬란드 가야지, 얘들아. 아이슬란드 가야지.
아이씨.
아,
아, 진짜.
아, 또, 아, 또 계셔. 이, 이게 우연 아닐까요? 이게?
어, 뭐야, 형 hi.
잠깐만, 형 hi 이랬는데 너 혹시 전판 레이즈니?
어.
너 빼, 아이씨, 좀 보름님 빼고 다 잡혔어. 아.
이게 인연, 이게 인연이 아닌가 싶어, 나는.
아니, 보름님 빼고 다 잡혔어. 씨.
이게.
<laughs> 인연이 아닌가 봐.
어. 이게, 이- 이게 인연, 이게 인연이 아닌가 싶어.
아니 씨, 보름 빼고 다 잡혔어 이 새끼들 씨. 아.